예, 어떻게 표현이라기보다 대본에 있는 대로 충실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대본에 워낙 디테일하게 잘 다뤄주셨고요. 또 감독님께서 그 감정선을 엇나가지 않게 채화영에 맞게 감정선을 가지고 갈 수 있게 좀 도와주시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이 채화영이란 여자가 배우 활동을 했는데 제가 기억나는 건 나는 그 펄떡이는 생선처럼 도마 위에 올려져 있는 생선처럼 늘 선택을 당해야만 사는데 선택을 당하는 게 아니라 내가 선택하는 삶을 살고 싶었다고 얘기해요. 전 그 대본 속에서 그래서 채화영이 그게 올바른 방식이었으면 좋았겠지만 그 신분 상승이 아이, 결혼을 통해서, 결혼이 안 되면 아이를 통해서 그것이 잘못 시작이 됐던 것 같아요. 그 야망이. 그 욕심을 채우는 야망이 시작이 잘못됐기 때문에 계속 단추가 잘못 끼워지는 것 같아요. 그러나 멈출 수 없고 포기할 수 없고 그 야망을 이뤄야 하기 때문에 그 감정선이 더 깊어야겠죠. 철저하게 대본에 그냥 최고의 빌런이라고 써있더군요. 최고의 빌런답게 여러 가지의 빌런의 모습, 그 안에 이 여자도 아픔이 있겠죠. 그것까지도 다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채화영 역할을 해내고 싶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제가 이 드라마에서 이 마서린하고도 여러 가지 악의 축으로 움직이지만 사실 악의 축에 있는 제 이 위치에서는 또 하나 잠깐 숨을 쉬어갈 수 있는 포인트, 아픔을 가지고 있는 제 화영이를 이해할 수 있는 포인트, 거기서 비롯되는 어떤 사랑, 이런 것들이 사실은 이재황 씨나 정찬 씨, 그다음 박건일 씨가 그 키를 가지고 있어요, 세 분이. 그래서 이 악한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끊임없이 어떤 그 무작정적인 사랑, 그 이재황 씨의 그 무작정적인 사랑 때문에 어쩌면 견디고 있을지 모르겠고요. 거기서 정찬 씨의 그렇게 가면 안 되지만 이 힘든 와중에 한 줄기 빛 같은 기대일 수 있는, 그러면서 <laughs> 박건일 씨 같은 경우는 과연 이 박건일과 나의 관계는 무엇인가를 이 요 두 남자들이 키를 또 쥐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세 명의 이게 또 다른 이야기로 퍼져나가는 굉장히 키들이 있어요. 그게 마지막까지도 흥미진진하게 뭐지라고 끌고 나가게 되는 중요한 요인 중에 또 하나가 있을 것 같습니다.